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오늘 삼성중공업 뭐 거의 뭐 보합이나 다름없는 상황이 왔는데 역시 뭘 느낄 수 있었습니까? 아, 얘 강하다. 조선주는 정말 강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왜냐면 얘뿐만 아니라 뭐 현미포도 그렇고 다 그냥 버텼어. 오늘 장 안 쉬웠습니다. 오늘 장 완전히 뒤, 완전까지는 아니고 코스닥은 뒤졌지. 코스닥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나 떨어졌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한 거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 떨어지지 않았으나 이런 상황에서도 잘 버틴다. 정말 정말 그러니까 얘네가 어차피 실적을 약간 보장되는 상황이잖아 지금. 그 엄경화가 인터뷰했던 거 어제 내가 좀 들어보니까 내년 일 분기 정도까지, 아니 내년 중순까지는 이 업황이 바뀌지 않을 거라고 자기도 생각한다고 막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어. 어쨌든 그래서 삼성중공업 뭐 오늘 이랬다. 근데 자, 여러분한테 일단 먼저 말하고 싶은 게, 음, 큰 거부터 얘기를 하죠. 일단은 여러분 지금 이제 시장에서 약간 뭐랄까 이유로 갖다 대고 있는, 시장이 어려워지는 이유로 갖다 대고 있는 게 지금 이제 뭐예요? 미중입니다. 미중 갈등. 미중 갈등인데 왜냐면 미중 갈등이 어떻게 일어났냐면 처음에 중국이 누구를 제재했었어요. 마이크론을 제재했더니 치고받는 거야. 이제 미국이 어디다가 어, 엔비디아한테 야, 너 중국에 수출하지 마 해갖고 금지 시켜가지고 세 번째로 또다시 이거에 대해서 중국이 뭐라고 했죠? 야, 그러면 갈륨하고 게르마늄 어, 수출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지금 치고받고 하고 있어서 약간 반도체에 일단 여기 많이 걸리는 것 같고, 이게 반도체 뭐 되게 중요한 거라고 그랬나? 아무튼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시장이 어려워진다라고 하고 있는데 뭐 그렇다면 그런 거고, 조정이 주어진다면 뭐 주어지는 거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공업들은 좀 강하다는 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약간 위기 팩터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음, 이게 제조업 피엠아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예요? 오십을 기준으로, 이게 기준선이에요. 오십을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 있으면 시장이 좀 화끈하다, 성장하고 있다, 제조 많이 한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고, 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시장이 지금 힘들어지고 있구나. 왜냐면은 제조가 잘 안 되고 있구나. 어, 그럼 경기 침체가 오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한 언제였을까요? 뭐 이때 한 오월 들어갈 때부터 이제 음으로 전환을 하더니 지금 좀 떨어지고, 아, 음이 아니고 이제 오십 이하로 떨어졌고, 뭐가? 제조업 피엠아이가. 그리고 요거. 근데 이거는 좋게 보면 좋게 볼 수도 있어요, 사실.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드디어 이제 뭐 하고 있다? 꺾였다 이겁니다. 예, 꺾였다. 이 꺾이는 게 왜 중요하냐? 파월이 맨날 보고 있었던 게 뭐예요? 서비스업이 너무 강해. 노동시장이 너무 강하고 그중에서 서비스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인플레가 안 잡힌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서비스업이 잡히는 거니까 좋게 볼 수도 있는 건데, 근데 또 다르게 보면은 경기 침체로 엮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경기가 이제 침체되고 있구나 하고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아, 뭐, 씨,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좀 뭐 장이 어려워진다면 이러한 이유를 붙이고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삼성중공업 오히려 얘한테는 긍정적인 게 나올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가 작년에 여러분들한테 말했던 게 이제 고급 인력 뺏는 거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잠깐 같이 봤던 게 있어요. 그때 이제 이제 막 일어났었어. 그때 이제 어떤 토, 어, 고충을 토로를 했었냐. 삼성중공업과 누가 팀을 먹었었죠? 그 당시에 아, and 대우조선해양이 한 팀을 먹고 누구랑 싸웠어요? 그렇죠. 한조해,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안에 누가 있어요? 예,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이 있고, 현미포가 있고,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아, 현대 삼 호? 뭐, 어쨌든 삼 호인가? 어쨌든 얘네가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어때, 어떤 상황이었어? 어, 얘네가 지금 안 그래도 인력난이 부족해갖고, 물론 뭐 이제 뭐, 그 뭐야, 해외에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뭐 도와주고 있긴 하나, 어, 얘네가 고급 인력을 계속 빼간다 이거야. 고급 인력 계속 빼가니까 지금 신고를 했고, 그래갖고 공정위가 꼈어요. 공정위가 껴가지고 지금 이제 이거에 대한 결과를 하반기 안에 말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약간 영향은 있었습니다. 실제로. 왜냐면은 자, 지금 대우 얘네들 어, 한 삼 조, 아, 삼, 삼중 and 대조. 대조에는 지금 이제 하, 한화오션으로 바뀌었죠. 어쨌든 얘네 둘이가 인력이 줄었어요. 얘네는 실질적으로 얼마가 퇴사가 있냐면 이백에서 오백 명가량이 퇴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쪽 라인은 달라. 이쪽 라인은 오히려 늘었어. 한 육백 명 이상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냄새가 나지. 어떤 냄새가 나? 어, 여기 있던 사람들이 여기로 갔나? 실제로 저희 방에 있었던 그 단톡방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도 삼중에서 일하시다가 이쪽으로 이사 가신 분이 계셔, 아니 이쪽으로 이사 가신 분이 계셨어요. 음, 이직하신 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뭐에 위배가 돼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냐면 법 조항이 있더라고요. 네, 바로 이거예요. 법, 어떤 법이야 이게? 뭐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구조 이 항, 뭐 사 조 뭐 이런 데에서는 어떻게, 첫 번째, 정상적인 관행에 비추어 과도한 경제상의 이익을 제공하거나 제공할 것을 약속하면서, 그러니까 뭐 뽀찌 많이 주면서 다른 사업자의 활-, 사업활동에 필수적인 인력을 채용하는 행위, 그리고 다른 사업자의 인력을 부당하게 유인, 채용해서 사업활동을 상당히 곤란하게 할 정도로 방해하는 행위, 이거 두 개를 얘네가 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오백 명 줄 때 얘네는 육백 명이 늘었는데, 그래서 사실 그래서 주꿈이가 <laughs> 열로 갔던 것도 있어. 씨발. 그래서 내가 저기로 갔어. 하지 말걸! 근데 자, 이게 이런 상황이 있었긴 했다 이거야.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을 이제 받아들여질 수가 있냐면, 자, 결과가 나올 거죠. 결과가 나올 건데, 만약에 공정위에서 뭐 솔직히 뻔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정말로 어, 위법했다. 어, 그래서 과징금이나 이런 거를 부과할 수 있겠죠. 누구한테? 이 현대 미포나 이런 애들한테 과징금을 부과하고 하면은 당연히 에, 누구? 한조해 포함 요 안에 있는 속한 세 가지 회사들이 피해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즉 주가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란 말이지. 그리고 그에 따라 삼성중공업은 만약에 승소를 한다면은 승소했다는 이유로, 아 근데 난 솔직히 승소했다고 오를까는 모르겠어. 왜냐면은 오른다고 뭐가 달라져? 이거 오르는, 이거 이기는 거랑 얘가 올라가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거죠. 왜냐면은 올, 이거 승소를 했다고 해서 뭐 여기 지금 채용해서 육백 명 가져간 이, 이 인력을 다시 얘네한테 보낼 거야? 그거는 이 사람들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는 건데 이건 아니란 말이야. 어차피 고급 인력 빼간 거는 끝이야. 승소하면은 과징금 부과하고 하는 거니까 얘네한테 그렇게 막 뭐 엄청 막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승소를 한다고 하면 그냥 이쪽 라인들한테 악재고 이쪽 라인한테는 그냥 보합? 아니면 뭐 살짝 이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라고 주꾸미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하나 사과드릴 게 있습니다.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군요. 삼성중공업, 예, 물론 이제 미친 하락이 나오긴 했어요. 정리매매 첫 번째 날이니까. 근데 이제 뭘 잘못 말했냐면은 저는 이제 십, 이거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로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봤던 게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안 그렇대. 일반적으로는 시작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래요. 죄송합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또 그렇지도 않대. 왜냐면 이 종가 대비해서 만약에 사람 살리는 사람이 많으면은 그냥 이 종가보다 높게 시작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주꾸미가 일단 분명하게 이거는 잘못해서 말씀드렸다고 사과를 드립니다. 예, 분명히 제가 이거는 잘못 말씀드렸으니까 할 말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쨌든 첫 번째 이제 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로 시작했죠. 음. 근데 그렇다고 합니다. 뭐, 어, 이러거나 저러거나 어차피 이걸 안 샀으면 그냥 된 거니까. 근데 정리매매에 대한 기준을 조금, 네, 이제 주꾸미가 말한 거 좀 잊어주시고, 어, 새롭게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나라 장은 오늘 안 좋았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코스닥도 이렇게 됐고요. 어, 고객 특감이 갑자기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내가 이제 이제 와서 보니까 이건 에코프로 때문에 늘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도 들고, 보자. 변동성 지수는 많이 올랐네요. 근데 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는 평균 이십에서 삼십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직도 지금 시장에 대해서 낙관적인 입장들이 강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미국 선물지수 같은 경우는 아까보다 나, 나빠진 건지 모르겠네요. 에이치엠을 찍을 때보다 그냥 뭐 거의 똑같이 또이또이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말씀드렸죠. 예. 떨어지면은 붙일 이유 많고요. 올라가도 붙일 이유 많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이성적인 투자자라고 봤을 때는 솔직히 이렇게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잡는 거는 조금 잘못된 건 있을 수도 있다. 더 가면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라도 와줬을 때, 예, 그렇게 됐을 때 모아가면서, 어, 투자를 해야, 이런 데서 물리면 진짜 머리 아프잖아. 지금 삼성중공업도 아직은 아니겠지만 만약에 이거 칠천 원 찍고 나서 뭐 만약에 육천오백 원까지 떨어지고 하면은 이 칠천 원에 물린 사람들은 머리 아프단 말이야. 음, 근데 몰빵을 안 했고 분할 매수를 했으면 또 상관이 없겠지만, 어, 그런 상황이 있다. 어쨌든 지금 어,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되고 나서 양봉을 돌릴 수도 있어요. 절대 알 수 없어요. 어, 그냥 그런 상황이구나 보면 될 것 같고, 원달러 환율 뭐 천삼백 원 수준에 올라와 있고, 신용잔고는 뭐 좀 줄었네요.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보니까 거래소나, 아니, 그러니까 코스피나 코스닥에서 다 개인들만 사고 외국인과 기관들은 쌍매도 하면서 우리한테 넘겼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유 깜짝아. 어? 오, 야, 이거 장난질 이제 시작했네. 지렸다. 여러분 보이죠? 와, 조졌다. 와, 그러니까 이게, 와, 이거 시간 외에서, 와, 이거 달달했겠다. 이게 정리매매의 묘미예요. 어, 근데 내가 이거 이런 거 한, 한 주 막 이렇게 사면서 해봤지만 달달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단일가 매매잖아. 이게 만약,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이렇게 됐어. 어? 그래서 내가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됐는데 막 갑자기 플러스 막 사십 퍼센트 붙어 있어. <laughs> 근데 이 다음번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나와. 막 이러, 이러더라고. 어. 이게 진짜 이거 도박이거든. 그냥, 아, 대단하지만, 어, 대단하지만 그냥 버려라. 이거 어차피 그 십만 원 넘어가면 대박이긴 한데 그러지 않을 확률이 훨씬 더 크다는 거 알아뒀으면 좋겠고, 잠깐만 이거 볼 때가 아니지. 삼성중공업은 뭐 좀 떨어졌네요. 의미는 없고, 모간 보이죠? 얘가 사면 돼요. 의미 없습니다. 모간이 저렇게 많이 산다는 것 자체가 삼성중공업 외국인 수급은 내가 봤을 때 대다수는 모간에서 들어오고 있어. 거기 쟤가 지금 계속해서 사고 있다는 거는 그냥 걱정할 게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기관 쪽에서도 샀고 외국인들이 나온 걸로 나왔지만 모간은 샀으니까 괜찮습니다. 연기금은 하, 진짜 이거 조선주들은 연기금의 픽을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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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받아가지고, 어. 한화오션도 진짜 지리고, 아, 참고로 그 엄경아, 어, 인터뷰한 거 내가 봐봤는데 최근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얘가 방산하고 엮여 있어가지고 좋을 거라고 막 그렇게 뭐 유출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왜냐 우리나라가 이제 방산 시장이 좀 많이 떴잖아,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면서. 그래갖고 이게 얘네가 이제 잠수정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얘가 스포트를 많이 받았다. 근데 자기 지금 픽은 오히려 현대 미포라고 하더라고요. 덜 오른 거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좋겠는데 어쨌든 전 삼성중공업을 찍는 사람이니, 예. 모두가 그냥 다 잘 올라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거래대금은 사백삼십억, 뭐 거래대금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뭐 많다라고도 할 수 없지만 충분한 거래대금. 공매도, 야, 공매도 좀 늘었다 오늘 삼중. 얘가 팔 퍼센트는 내가 지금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예. 공매도 많이 늘었는데요. 뭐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진짜로 이, 아, 숏커버 그 예전에 그 기억나시죠? 에코프로 그 숏커버 나와서 엄청 오른 거 아니냐 얼마 전에. 내가 봤을 때 이 공매도 애들은 이거 진짜로 조선주에서 공매 치는 애들은 숏커버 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생각해보고, 대차거래 추이는 어제자도 좀 줄었네요. 하지만 의미는 없다. 어쨌든 한 이천칠백 수준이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삼성중공업 역시나 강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하루이고요. 뭐 장이 무너진다면 어느 정도의 영향을 얘들도 받겠지만 어, 어차피 그런 거죠. 이렇게 시장보다 강한 애들은 시장이 떨어질 때는 시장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 이만큼, 얘네들 한 이만큼밖에 안 떨어지고, 그리고 시장이 돌려준다고 했을 때는 시장이 이만큼 돌려주는데 얘네는 오히려 이렇게 돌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걱정 말고 기다리면 뭐 밑에 사람들은 기다리고 지금 새로 진입하고 싶은 사람들은 또 기다리라고. <laughs> 파업 혹시 모르니까 일어나면 좋으니까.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주셔서 언젠가는 줄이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